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정광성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얼마 전에 한국언론진흥재단의 기금을 지원받아서 스페인 출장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 관련된 내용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데, 주제는 나랏빚에 허덕이던 나라들의 오늘과 우리의 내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취재를 다녀왔습니다. 이 주제를 잡게 된 이유는 대한민국 국가 부채는 사상 처음으로 2000조를 넘게 되었는데, 참으로 2021년 4%의 경쟁 성장률과 60조 원대에 달하는 초과 세수에도 불구하고 부채가 그 전보다 200조 원을 넘기면서 2000조 원이 되었는데, 이는 문재인 정부가 코로나19 대처 과정에서 재정 지출을 확대시켰고 또 공무원 숫자를 늘리면서 연금 관련 부채가 늘어났기 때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가부채 2000조 원을 떠안게 된 윤석열 정부는 참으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강도 높은 공공개혁과 노동개혁이 필요하다라고는 생각으로 공공개혁과 노동개혁에 시동을 걸었지만 현실의 벽에 가로막혀 있는 상황입니다. 참으로 해외 사례를 찾아봐도 이런 강도 높은 공공개혁과 노동개혁을 성공한 사례는 별로 많지는 않았는데, 그 중에서도 스페인의 경우에 강도 높은 공공개혁과 노동개혁을 통해서 2008년 금융위기와 코로나19를 잘 넘긴 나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얘기를 좀 현장에서 자세히 듣고자 스페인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좀 해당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2020년 11월 호에 자세히 이제 기사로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조해 주시면 고맙겠고, 오늘 저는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스페인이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 금융 위기 당시 구제 EU의 유로의 구제 금융까지 신청하게 할 만큼 어려워지게 됐나라는 점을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2008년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금융위기는 물론 스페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그런데 유럽 경제 4위였던 스페인의 이제 구제금융까지 신청하게 하면서 위기로 몰아넣었던 이유는 부동산이었습니다. 스페인의 경우에는 2000년대 들어서면서 경기 확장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의 거품이 형성되기 시작했는데, 이는 어떻게 보면 금융권의 느슨한 대출 규제가 어떻게 보면 부동산의 거품 형성을 부추겼다라고 보는 것이 현지 전문가들의 하나 같은 목소리더라고요. 이제 한때 이제 그 부동산 개발에 대한 스페인의 금융권의 대출 규모는 GDP 대비 50% 수준에 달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부동산 거품으로 인해서 2008년 미국의 금융위기가 위기 당시에 스페인도 그거에 피해갈 수 없었던 거죠. 이제 대출 상환 실패 사례가 늘어나면서 스페인 은행권의 부실 채권은 2006년 0.6%에서 2013년 13%로 급증하게 되는데, 악성 자산이 증가하면서 스페인 은행권 전체 수익도 2007년 250억 유로에서 2012년도 마이너스 740억 유로로 급감했습니다. 특히 7개 저축은행을 통합하여 만들어진 방키아 은행 사태로 인해서 스페인의 금융위기가 더욱 초래하게 만들었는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방키아 은행이 이제 대출 상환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점점점 이제 나락으로 이제 추락하게 되었는데, 스페인 자체에서 이를 해결하지 못하다 보니까 2012년도에 유로존의 구제금융을 신청을 하게 됩니다. 2012년 12월과 2013년 2월에 두 차례 걸쳐서 스페인은 413억 유로를 대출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유로존은 스페인의 금융 부분뿐만 아니라 스페인 노동시장의 전체적인 개혁, 구조조정과 개혁을 주문을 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에서 참으로 당시 상황을 좀 설명할 수 있는 한마디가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그 스페인을 방문해서 만났던 스페인 마드리드 카를로스 3세 대학교의 경제학자이자 경제학 교수이자 노동사회법 이제 학자인 다니엘 페레즈 델 프라도 교수는 당시 이제 상황을 EU의 요구는 너무 비인간적이었고 강압적이었다.
그러면서 스페인 국민에게 치욕적이고 뼈아픈 상처를 남겼다라고 이제 할 정도로 참으로 참 가혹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노동개혁을 좀 더 설명드리자면, 스페인 같은 경우 과거에도 이제 노동개혁이 이제 여러 차례 이루어졌지만, 최근 10년 안에 이제 노동개혁이 두 차례 이제 이루어졌는데, 2012년 같은 경우에는 EU의 권고로 인해서 노동개혁을 했고, 2021년도에 또 한 번 노동개혁을 했었는데, 이는 그 과거에 2012년도 노동개혁 당시의 문제점들을 보완하고자 노동개혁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2012년 노동개혁을 잠깐 설명드리자면, 2008년도 국제금융위기가 촉발하면서 이제 경제위기에 따른 심각한 고용위기가 이제 계기적 요인과 경직된 비효율적인 노동시장 제도, 그리고 심각한 노동시장의 이중구조와 격차 등 같은 구조조정인 요인들이 결합돼서 나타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추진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를 좀 더 자세히 듣고자 그 스페인 노동조합 UGT라고 할 수 있는 스페인의 어떻게 보면 제2의 노동조합, 제 두 번째로 큰 노동조합의 이제 사무총장을 만나서 당시 얘기를 좀 자세히 들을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 노동개혁 자체가 그때 당시 노동개혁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호세 마리아 알바레즈 이제 UGT 사무총장은 당시 노동개혁에는 우리 조합이나 노동자들이 참여할 수 없었고 스페인 정부가 노동자들을 배제한 상태에서 노동개혁을 밀어붙여서 당시 이제 노동개혁이 진행됐다라고 이제 설명을 했었는데, 당시 당연히 노동개혁에 대한 반발도 심했습니다만은 그 노동개혁에 대한 반발보다도 당시 나라가 어려움에 부닥쳤다라는 사실과 그 어려움을 하루빨리 극복을 해야 나가야 된다라는 스페인 국민들의 좀 어떻게 보면 이해심으로 인해서 좀 이제 쉽게 순조롭게 진행되다라고 순조롭게 노동개혁을 할 수 있었다라고 이제 설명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2012년도의 노동개혁 같은 경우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노동개혁 시장의 과거에는 2012년도 과거에는 노동자들을 고용을 했다가 이제 해고를 시키려면 여러 정말 복잡한 절차가 이제 그 노동위원회라든가 이런 노동 그런 마련, 이제 스페인 정부가 마련된 이런 절차의 복잡한 절차를 통해서 이제 해고를 할 수 있었다면 2012년도에는 좀 더 그 과정을 거치지 않고 기업이 주도적으로 해고와 이제 고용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이제 그 노동개혁을 이루어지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노동시장에 이제 그렇게 개혁되다 보니까 이제 그 당시에로서는 해당 법이 통과되고 나서 스페인 2013년도에 실업률이 26%에 육박할 정도로 진짜 사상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청년 실업률은 55.5%의 정점을 찍을 정도로 순간에는 물론 그런 것들이 좀 그 이제 실업률이 늘어나긴 했지만 2016년 이후에 2016년도 들어서면서 2014년, 15년, 16년 거치면서 이제 경제가 조금씩 나아지면서 스페인의 실업률은 2016년에는 19.7%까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2018년도 스페인 사회당이 정권을 잡으면서 노동개혁을 다시 추진해서 지금의 2021년도에 사회 이제 노동개혁을 이뤄낼 수 있었는데, 물론 사회당이 정권을 잡으면서 추진했던 2021년도 새로운 노동개혁은 과거의 노동개혁의 문제점들을 보완, 물론 그런 개혁에 잘못된 것을 싹 다 뒤집고 한 것은 아니고요. 그 관련돼서 노동개혁에 관련, 그 당시 2012년도 당시 노동개혁에 관련돼서 잘못된 부분들을 보완하면서 좀 더 노동자들에게 이렇게 좀 더 유리한 쪽으로, 그러니까 2012년도에 좀 기업이 주도적으로 이제 해고나 고용이 좀 쉬워졌다면, 예, 다시 이제 돌아가서 위기를 극복하고 나서는 다시 돌아가서 이제 기업들이 다시 좀 어떻게 보면 고용이나 이런 것들을 좀 쉽게 할 수 없는 그런 법적인 제도 절차를 마련한 것이 어떻게 보면 새로운 노동개혁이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좀 그 노동개혁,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호세 마리아 알바레즈 UDT 사무총장은 당시 이제 2012년도 당시 노동개혁은 기업도 이제 어떻게 보면 당시에 이제 노동개혁 자체가 기업도 좀 기업이 좀 어떻게 좀 유리한 쪽으로 노동개혁이 진행된 것이 아니냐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이 사무총장이 말하는 거는 당시에는 기업도 노동자도 또 스페인 정부도 이제 이득 보는 것이 없었다라고 이제 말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2021년도 노동개혁이 더 큰 의미가 있다라고 이제 평가를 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호세 마리아나 알바레즈 사무총장은 1987년부터 이제 노동 이제 조합에 참여를 해서 지금까지 30년 동안 이제 노동조합 오늘 일을 하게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한국에도 몇 번 여러 차례 방문을 해서 노동 이제 그 노동조합 이런 실태를 좀 노동시장과 이런 거를 좀 봐왔는데, 이 호세 마리아나 사무총장은 이제 좀 한국 노조 문화에 대해서 이제 그 좀 여쭤봤는데, 비효율적이고 불필요한 행동이다라고 좀 어떻게 보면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최근에 있었던 뭐 여러 차례 좀 강성 노조들에 대한 좀 그런 노동 문화는 노조원이 아니던 누구든 생명은 소중하다. 자기 생명까지 버리면서 그리고 자기 신체까지 훼손을 하면서 이렇게 그런 노조를 이제 노조원이나 그런 노동조합이나 그런 그 말하자면 과격한 노조 문화에 대해서 좀 받아들이기 어렵다라고 이제 하면서 이제 또 물론 문화 차이도 있겠지만 지지하기 어렵다라는 뭐 얘기도 했었습니다. 또 이 밖에 이제 다시 돌아가서 그 어떻게 보면 2012년 구제금융 금융위기 당시에 이제 그 스페인 정부가 했던 것은 노동개혁뿐만 아니라 이제 그 저기 연금 개혁, 이제 스페인의 연금 개혁도 이제 함께 추진을 했습니다. 제가 스페인을 방문하면서 참으로 이제 그 인상 깊었던 거는 이제 젊은이들 못지않게 좀 노인들도 이제 그 거리에 나와서 좀 더 삶을 좀 즐기는 듯한 그런 좀 모습도 많이 보였는데, 이는 어떻게 보면 스페인 국민들이 아무런 노후 걱정 없이 이제 저기 그 노후를 만끽하면서 이제 그 살 수 있었던 거는 아마 국민연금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게 됐는데, OECD가 발표한 2019년 한눈에 알아보는 연금 보고서의 자료에 따르면 스페인 국민연금 평균 순소득 대처율은 평균 소득 근로자 남성의 기준으로서 83.4%, OECD 평균 58.6%보다 그리고 또 EU 28개 국의 평균보다 크게 웃돌고 있었는데, 어떻게 쉽게 말해서 은퇴 전에 한 100만 원 정도를 벌었던 사람이 은퇴를 하고 이후에 한 대략 83만 원 정도의 연금을 돌려받고 이제 그런 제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같은 보고서에서 대한민국 국민연금 순소득 대체율은 43.4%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스페인 국민들의 노후를 책임져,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연금이 스페인 국민들의 노후를 책임지고 있는데, 물론 지금 어떻게 보면 그 개혁을 통해서 조금 더 나아졌다라고 평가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그렇지 않은 전문가들도 있었는데, 좀 그렇지 않다는 쪽으로 봤을 때 스페인의 이제 유니카 로펌에서 일하는 앙켈 디에즈 바조 변호사의 말에 따르면, 스페인 연금 제도 예부, 그러니까 제도에 대해서 외부에서 볼 때는 좀 잘 돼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이제 오래 전부터 이제 스페인 연금에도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 이제 내부에서 연금 제도를 좀 많이 수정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 스페인 언론들에서 이제 자주 볼 수 있는 게 과연 20년 후에 내가 나의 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내용의 기사들이 좀 이제 과거보다 훨씬 더 많아졌다라고 이제 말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앙겔 변호사가 평가할 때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2008년도 그 미국발 금융위기 당시에 스페인 자체가 위기를 맞으면서 금융연금에 있는 저축했던 연금에서도 조금 얼마 정도 어느 정도 이제 그 연금의 돈을 끌어다 쓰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겨나고, 또한 스페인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스페인도 마찬가지로 고령화 사회가 점점 더 발전, 고령화 사회가 좀 고령화가 이제 증가하면서 연금을 세금을 내는 사람보다 세금을 받는 인구가 이제 점점 늘어나면서 이러한 연금 문제도 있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스페인 정부는 이제 그 2012년도 이제 금융위기 당시에 이제 진행했던 이제 그 연금 이제 개혁 같은 경우에는 2011년도에 집권한 마리아노 라호이 국민당 정권이 이제 당시에 이제 집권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구조개혁 금융 이제 그 저 연금 개혁을 다 단행했었는데, 당시 기존의 65세 은퇴할 수 있는 나이가 대한민국 비슷하게 65세였는데 2027년부터는 또 67세로 늘렸고 2년 더 연장을 한 거죠. 그리고 연금을 산정해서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이게 은퇴 전에 15년을 연금을 꾸준히 내게 되면 은퇴를 받을 수 있지만 이제 25년으로 늘렸고, 어떻게 보면 그 나이가 연금 일할 나이가 좀 더 이제 늘어나고 연금을 세금을 납부해야 될 나이도 연도도 이제 더 늘어난 거죠. 이 때문에 이제 참 당시로서는 참 반발도 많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제 스페인 정부의 경우 이제 그 연금 개혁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리고 또 연금 개혁 이후에 이제 수년간 인상률을 억제를 했습니다. 연금이 물가가 상승하면서 이제 좀 연금도 이제 좀 그 연금률도 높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2018년도 전국에서 각시 노인들이 들고 일어나면서 이제 당시 정권이 바뀌게 됐는데, 2018년 이로 인해서 이제 집권한 페드로 산체스 총리가 이제 있는 사회당이 정부가 이제 정권을 잡으면서 은퇴 인구가 구매력을 잃지 않도록 국민연금을 물가 상승률에 연동해서 이제 인상을 했으며, 국민연금 개혁 당시에 인상률을 억제하기 위해 도입했던 연금 재평가 지수를 물가 상승률에 연동해서 연동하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물가가 상승하면 연금도 좀 더 올려주는 뭐 이런 제도를 이제 다시 만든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이번에 가서 정부 관계자들도 좀 만나봤습니다만은 이제 스페인 정부 관계자들은 또 이런 이제 그 고령화 문제, 뭐 저출산 문제 이런 문제로 인해서 연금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연금 제도에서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는 그 일반 전문가들의 말과는 다르게 어떻게 보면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지만 스페인 정부는 이민자들을 또 받아들이고 해외 투자를 이제 더욱 늘려서 이런 것들을 좀 더 이제 그 세금에 포함을 해서 연금 제도에 좀 더 투자를 하게 되면 문제가 없다라는 뭐 얘기도 있었습니다. 뭐 스페인 같은 경우는 2008년도 금융위기 때뿐만 아니라 이제 코로나19 상황에서 좀 많은 위기가 있었는데, 스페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와 달리 좀 그 정부를, 그러니까 스페인 전체를 그 좀 셧다운하는 그런 한 6개월 정도 셧다운을 할 정도로 이제 모든 것을 스페인 아예 정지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정도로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다가 이제 그 풀리기 시작하면서 이제 다시 경쟁 성장률이 있었는데, 당연히 이제 일을 못하게 되니까 경제는 바닥을 치기 시작했고 이제 그랬었는데, 2019년도부터 이제 쭉 하던 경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2021년 들어서면서 거의 5%, 그러니까 그 전년도 대비, 그러니까 그 전년도 한 12.2%의 마이너스 성장 기록하던 것이 2021년도에 들어서면서 한 5%, 전년 대비에 5% 성장을 했고, 조금씩 이렇게 성장을 해 나가고 지금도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서는 과거에 그 노동개혁과 이제 그 연금개혁이 많은 도움이 됐다라고 이제 말들을 입을 모아서 말들을 했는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물론 앞에서 언급했습니다만은, 스페인 정부 자체가 강도 높은 노동개혁과 금융 연금개혁에 대해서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스페인이 지금까지 성장해오고 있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다 보니까 대한민국도 지금 정체돼 있을 것이 아니라 조금씩 그러한 노동개혁과 연금개혁, 공공개혁을 통해서 조금씩 발전해 나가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그러한 것들을 좀 스페인에 가서 좀 많은 얘기를 듣고 또 현장에서 보고 듣고 느낀 거에 저의 소감은 좀 더 그런 대한민국도 지금 뭔가 개혁이 실시돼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정말 두서없이 말을 참 이렇게 했는데, 좀 자세한 내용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사에 11월 호에 잘 담겨 있으니까 관련돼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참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